자, 다음은 사 번 질문 볼게요. In the short run, 단기적으로. 그럼 이 글은 분명히 장기적으로 하면서 역접이 일어나겠죠? 그러면서 이건 사이클이죠. Cyclical, 순환적인 관계로 봤을 때 단기적으로, 물론 부연 설명, 지디피와 happiness, 그지? 지디피니까 뭐야, 약간 총생, 국내 총생산이 될 수 있겠네? 이 D가 domestic이니까. 알아둬야 되겠죠? 이게 domestic이에요. 자, 뭐, 국내 총생산과 행복은 go up. 올라가고 내려갑니다. 함께. 단기적으로는 그렇대. 그럼 장기적으로는 같이 가지 않겠네요. 자, during 기간을 설명하는 전치사 언제인데 대침체, 대공황 상태를 얘기하는 거겠죠? 이제 경기 침체, 대불황. 이 상, 이때를 예로 들어보자면 행복, in the United States, 미국에서의 행복은 collapsed, 붕괴됐어. 뭐 하면서? economy, 경제가 contracted, 수축하면서, 경제가 망하면서 행복이 줄어들었대. 그리고는 recovered, 회복했죠? 뭐 하면서? 지디피가 turned, 돌아섰어. upward, 상향곡선. 됐지? 자, 이렇게 됐다고 합니다. 하지만 over the long run, 장기적으로 봤을 때 the trend relationship. 자, 이 trend relationship은 뭐 트렌드, 영, 뭐 경향, 추세, 관계. 아까 나왔던 cyclic과 뭔가 또 반대되는 개념이겠네요. 보자. 국가들, 어떤 더욱 급격한 경제적 성장이 있는 국가들은 do not experience, 경험하지 않습니다. 뭐를? 엄청난 증가를, 행복에서. 단기적으로는 같이 왔다리 갔다리 했지만 장기적으로는 그렇지 않다라는 얘기입니다. Indeed 하니까 실제로는 in fact와 동일하겠고 부연 설명 따라 붙겠죠. 미국에서 the trend in happiness, 그 행복의 추세는 has been flat. 자, flat 했다라는 건 뭐다? 평평했어. 즉 변동이 없었다라는 거겠지. For over seven decades. 뭐다? 일곱 개의 십, 칠십 년이겠지. 칠십 년이 넘는 기간 동안 행복의 어떤 추세는 변화가 없었다라는 겁니다. 근데 그건 도대체 a period, 어떤 기간이냐? In which가 나온 선행사 수식. 뭐 기간을 설명하는 거니까 관계부사 when과 동일하겠죠. Real 지디피, 진짜 국내 총생산이라고 돼 있네요. 그리고 요거 per capita 이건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모의고사 등등에서 매번 나오니까 일 인당 이런 뜻입니다. 일 인당 지디피는 more than tripled, 세 배가 넘어가는 기간이었지. 결국 경제가 쫙쫙쫙 올라갔는데 뭐였어? 행복은 flat했대. 그럼 이런 flat이라는 단어는 상당히 중요한 빈칸 단어가 될 수 있겠죠. 단기적으로는 같이 움직이는 거, 장기적으로는 같이 안 움직이는 거, 이걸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even more 비교급 강조, 심지어 더 spectacular 놀라운 거, 경이로운 건 뭐야? 부연 설명이겠지. 그죠? China, 중국의 life satisfaction, 삶의 만족, 쉽게 말하면 행복이겠네. 이것은 이었다. No higher, 더 높지가 않아. 이천십 년도 누구보다? 구십 년대보다. 분명히 경제 성장했겠지. 그거에 대한 부연 설명. Despite 전치사니까 명사 표현. 그러면 요 놈이 될 수 있겠네. Multiplication이니까 multiple, 배. Fourfold, 네 번 접었어, 네 배. 자, precedent 하면 기존에 있는 거, un 붙었으니까 없는 거. 우린 이런 걸 전례 없는 이렇게 설명하겠지. 그지? 전례 없는. 이전에 없었던 네 배에 가까운 성장이 있었어. 실제 지디피에 일 인당 어떻게? In only two decades. 이십 년 만에 경제가 네 배가 이상 성장했지만 결국 삶의 만족도, 행복에서는 나아진 게 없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There 플러스 비동사, 대표적 일형식 동사, 주어는 some scholar, 학자들이 있습니다. 어떤 학자들이에요? 선행사, 수식, who claim, 주장하고 있지. 그죠? 그럼 이 사람들은 뭘 주장하는 사람들이야? 발견했다고. 뭘 발견한 거냐? Happiness. 자, 여기는 행복은, 이 트렌드는 뭐뭐하는 경향이 있다는 여기서는 동사예요. 얘는 upward, 상승하는 경향이 있대. Along with 지디피와. 자, 이렇게 주장하는 학자들 있지만 그들은 are confusing the positive short-term relationships. 자, 이 they가 나타내는 건 이 사람들이겠죠. 그지? 이 사람들은 confusing, 혼란스럽다가 아니라 혼란스러움을 주고 있는 거니까 ing를 쓰고 있습니다. 이 ing는 나름 중요한 요소가 될 수 있어요. 그 사람들이 혼동시키고 있어. 뭐를? 긍정적인 단기적 관계를. 누구와의? 자, 여기 nil 밑에 별표로 나왔죠? 무. 관련 없는 long-term relationship. 보다 장기적인 관계를. 오케이? 그럼 아무것도 없는 장기적 관계와 연결시켜. 아까 뭐라 했어? 단기적으로는 자, 쉽게 경제가 올라가면 행복도 올라간다고 했었지. 그죠? 하지만 항상 결론은 중요한 건 장기적인 거야. 장기적으로 봤을 땐 두 개의 관계가 없었지. 근데 이 사람들은 뭐 하고 있어? 우리 뭔가 발견했어 라고 말했어. 지디피와 함께 움직인다. 근데 그건 뭐다? 장기적으로는 실제가 아니었지. 그러니까 뭐 하는 거? 그걸 발견했다 말하는 학자들은 혼란스럽게 하고 있죠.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이놈을 가지고 누구를? 아무것도 없는 장기적 관계에 혼동을 불러일으키고 있다라는 내용. 오케이. 자, 이렇게 판단하시면 됩니다. 중요한, 육 번이 이제 중요한 문장이 되겠네요.
The absence. 자, absence라는 건 부재, 결석, 빠짐이겠지. 뭐가? Long-term relationship. 그럼 장기적인 관계의 부재는 그러니까 단기적으로만 보는 게 되겠죠? 이런 것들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뭘 보여주고 있니? It is time. 시간이란 얘기야. 요 it is time to 부정사는 실제로는 의무에 해당하는 거기 때문에 모의고사 및 수능 등등에서 it's time to 나오면 주제랑 직접 연계된다라고 보시면 좋습니다. 뭐 할 시간이야? Reconsider. 다시 한번 생각해 보아야 돼. 뭐를? 오랫동안 유지되는 믿음이, long term 아닙니다. 오랫동안 유지되어지고 있는 믿음이겠지. 어떤 믿음인데? 경제적인 성장이 증가시킨다. 인간의 행복을. 이건 뭐다? 단기적으로는 허용될 수 있고 맞을 수 있지만 실제는 아니야. 여기 마지막에 있는 long hold가 장기적인 관계를 말하는 게 아닙니다. 결국 사람들은 오랫동안 잘못된 믿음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 그리고 belief는 눈에 안 보여. 이런 추상명사 뒤에 that이 나오면 수식은 맞지만 관계사가 아니라 동격이었던 것도 까먹지 않고 있겠죠. 이거는 아주 아주 좋아요. 시험 문제 내기에. 왜? 딱 두 가지를 주고 있기 때문에 비교, 대조, 어휘, 기타 등등 내기가 너무나 좋기 때문에 정확한 내용 파악과 관련된 어휘의 연결에 신경을 많이 쓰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사 번 지문 정리 이렇게 마무리.